이번에도 펫 가치를 알아보기 위해 영상 녹화를 하고 있었어요. 한데 이 서버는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고요? 박쥐 드래곤 주위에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영상에 표시된 박드 유저가 말하길 메가지와 박드를 거래하고 싶다고 합니다. 박드가 왜 메가지와 거래하고 싶어 할까요? 뭐 있겠어요? 사기치려고 그러는 거죠. 박드 주위에 메가지가 있냐고 묻는 친구도 있네요. 이젠 아주 본격적으로 메가지로 박쥐 드래곤을 거래하고 싶다고, 제발 거래하고 싶다고 홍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메가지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계속 박드 주위를 어슬렁거리며 먹잇감을 찾고 있죠. 간혹 착한 친구들은 메가지에게 가서 박쥐 드래곤이 메가지랑 거래하고 싶대, 빨리 가서 거래해보라고 말해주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소용없습니다. 어차피 얘네들은 같은 사기꾼 일당이거든요. 메가지도 본격적으로 본색을 드러내죠. 원하는 펫이 있다네요. 거북이나 젖소, 북극순록을 원한다네요. G펫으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펫들이죠. 계속 광고를 하고 다니네요. 이런 비슷한 사기꾼 영상은 많이 봤겠지만 아직 이게 왜 사기인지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 설명해줄게요. 가치가 높은 펫인 박쥐 드래곤을 얻고 싶지만 대부분 거래 자체가 잘 안되죠. 근데 메가지만 구하면 박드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겁니다. 기회는 바로 거북이나 젖소, 북극순록만 있으면 메가지와 거래해서 메가지로 드림 펫인 박쥐 드래곤을 얻을 수 있다는 기회가 생긴 거죠. 하지만 만약 메가지와 거래를 한다면 박드는 바로 서버에서 사라질 겁니다. 박드와는 거래조차 못해보는 거죠. 어차피 박드는 거래할 생각도 없고 메가지로 가치가 높은 펫을 얻는 게 목적이니까요. 이해되셨나요? 응징이 필요해 보이죠? 북극순록을 타고 접근하니 거래할 것처럼 보였는지 꼼짝 안 하고 있죠. 실은 너 박제 중이야. 저는 주로 다이노 트럭을 사용해서 귀찮게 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바로 옆에서 다이노 트럭 소환하면 됩니다.
사기꾼 잡았다. 트럭 안에 갇혀있는 거 보이시나요? 한번 갇히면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다이노 트럭은 이동수단이 아닌 이런 용도로 자주 쓰. 박드가 무슨 일인가 왔죠? 너네 한편인 거 다 알아. 자꾸 어디론가 도망가는 사기꾼을 끝까지 따라가서 계속 트럭으로 눌러버립니다. 이런 이런. 트럭을 잘못 소환하면 이렇게 됩니다. 현이가 같이 갇혀버렸네요. 보이시나요? 갇히면 이렇게 답답하답니다. 현이가 좋아하는 미니게임도 포기한 채 사기꾼을 계속해서 쫓아다니며 귀찮게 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누군가는 사기를 당하게 되거든요. 사기꾼 일당이 서버를 떠날 때까지 계속할 겁니다. 얼굴도 없는 이상한 애가 자꾸 왜 이러나 싶을 겁니다. 게임상에서 신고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얘네들이 더 나쁜 짓을 한 거니까. 설마 신고를 한다고 해도 사기치려고 하는데 얼굴 없는 애가 자꾸 트럭으로 누른다고 신고하진 않겠죠. 이번엔 같은 일당인 박쥐 드래곤을 찾아가 똑같이 트럭에 가두겠습니다. 이 와중에 거래 요청은 뭘까요? 다이노 트럭이 필요한 건가? 사기꾼 일당이 계속 도망가는데 저는 끝까지 찾아다닙니다. 이젠 옆에만 가도 도망가네요. 얼굴 없는 애가 귀찮은가 봐요. 맘 놓고 사기치고 있진 못하겠죠. 계속 귀찮게 할 겁니다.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할 겁니다. 자꾸 멀리 도망가는데 찾기 힘드네요. 어떻게든 찾아내서 트럭 소환합니다. 나갈 때도 되지 않았나? 언제까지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방금 보셨나요? 메가지를 가지고 있던 일당이 박드를 타고 있네요. 정상 거래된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서로 그냥 주고받은 거예요. 착한 친구들 사기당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했지만 은근히 힘드네요. 계속 찾고 밟고 찾고 밟고를 반복합니다.
보이시나요? 이번엔 메가 사막 여우를 찾는다고 하네요. 이번에도 제발 꼭 필요하답니다. 수법이 똑같죠? 10분 넘게 귀찮게 한 것 같아요. 어느 순간 갑자기 다 사라졌네요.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박쥐 드래곤과 메가쥐가 동시에 사라진 것 같죠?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 드디어 서버에서 쫓아내어 버렸습니다. 외국 서버에서는 아주 흔한 사기 수법입니다. 영상을 본 여러분은 절대 속지 않을 거죠.
예! 예!
거래하려고 외국 서버 접속했는데 결국 거래는 못하고 다이노트럭 소환만 한참 했네요. 이렇게 사기꾼 일당을 귀찮게 해서 서버에서 쫓아내어 버린 걸 뿌듯해하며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